산후에 당뇨나 고혈압, 갑상선 질환 등의 문제가 심해지는 분들도 계세요. 산후에 일시적인 질환이라면 다행이지만 장기화되지 않도록 출산 후 더더욱 몸을 챙기고 임신 준비를 하듯 산후조리도 신경 써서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리음한의원 오유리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산후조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한때 산후조리원의 비싼 가격으로 인해 불필요성이 제기되기도 했었죠. 그러나 최근에는 산후조리의 중요성이 드러나면서 산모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여전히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럼 산후조리가 최근에 다시 중요해진 이유는 뭘까요? 바로 출산 연령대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10년 사이 산모의 평균 연령이 5살 정도 증가하였는데 나이가 많을수록 몸의 기력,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산모의 나이가 증가할수록 산후조리의 중요성이 더욱 커진 겁니다. 여성의 몸은 임신 전후로 완전히 바뀐다는 말이 있죠. 몸 안에 다른 생명이 자란다는 게 신비하고 경이롭지만 그만큼 전신의 인대가 늘어나고 복부와 골반을 중심으로 많은 근육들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임신 동안 태아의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척추나 골반에 무리가 가고 출산 때 골반뼈가 벌어지고 틀어집니다. 출산 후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긴 하지만 충분한 시간을 들여 제대로 휴식을 하고 관리를 하지 못하면 다시 출산 전과 비슷하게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산후풍이란 출산 이후 손가락, 손목, 발목 등 관절이 아프고 바람이 들어오듯 시리거나 저리는 증세를 뜻합니다. 통증의 정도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개 출산 이후의 산모의 경우 척추, 골반의 통증은 공통적으로 찾아옵니다. 산후풍은 대개 출산 직후부터 산욕기가 끝나는 때인 약 40일 정도까지 제대로 된 산후조리를 받지 않으면 증세가 더 심해집니다. 첫 번째, 음식. 분만 직후에는 되도록 소화가 되기 쉬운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차거나 자극이 강한 음식은 피하는 게 좋겠죠? 출산 전에도 먹고 싶었던 걸 참았는데 아직도 못 먹나 싶으셔서 아쉬우시죠? 관리가 다 끝나고 몸이 튼튼해지고 나서 우리에게 찾아올 치팅 데이를 목표로 조금만 더 참아보면 좋겠습니다. 산후풍 예방에 좋은 음식은 피를 맑게 해주고 임신 중에 자연적으로 발생되었던 체내 열을 식혀주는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요오드, 칼슘, 무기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음식입니다. 단백질이 많이 포함된 소고기나 오리고기도 좋고 원기 회복에 좋은 생선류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 생활. 산후풍 주의 기간은 출산 후부터 3개월에서 6개월 가량인데요. 이 기간 동안은 최대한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임신 중에 체중 증가로 이미 척추와 골반에 무리가 왔기 때문에 심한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관절을 풀어주고 주기적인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이 좋습니다. 골반이나 인대가 약간 늘어나 있기 때문에 과한 늘리기 자세는 금물입니다. 약간 뻐근하다 정도의 느낌을 주는 운동이 좋습니다. 또한 항상 몸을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은 일정 상태로 유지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겨울에는 내의를 꼭 입으셔야 하고요. 실내에서도 맨발은 금물입니다. 땀을 흘렸을 시에는 최대한 빨리 환복을 해서 몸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산후풍 예방 처방.
저희 한의원에서는 산후풍이 이미 왔거나 예방하고 싶은 여성분들에게 출산 후 어혈을 풀어주고 원래의 기능을 회복하면서 출산 이후 떨어진 면역력 저하를 보강하기 위한 한약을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산후풍 한약은 딸이나 며느리를 위해서 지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진료받고 스스로의 몸을 챙기고자 하는 씩씩한 산모들이 늘어나서인지 직접 내원하시거나 비대면으로 한약을 처방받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도 아이 둘을 출산하고 바로 산후조리 한약을 먹었던 터라 그때의 몸과 마음 상태가 어땠는지 생생히 기억나는데요. 확실히 산후조리 녹용 한약을 먹고 모유량이 남들보다 많았고 임신 때보다 안색이 더 좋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내 몸을 열심히 챙겼던 노력이 결국 소중한 내 아이를 돌보는 힘으로 작용했고 힘든 육아를 잘 이겨내는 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산후조리 한약은 출산 후 바로 복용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왕절개 수술을 하는 경우 수술 후에 처방되는 양약들을 끊게 되는 시점에서 복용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저 또한 제왕절개로 출산을 했었기에 병원에 입원 중일 때에는 조리 한약을 먹지 못했고 산후조리원으로 한약을 배달시켜서 바로 복용했었습니다. 모유 수유하면서 한약을 먹는 것에 대해 괜찮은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전량이 적어서 고민인 분들을 위한 처방도 있습니다. 한약을 먹으면 모유 수유에 문제가 될 것이라는 생각은 말 그대로 막연한 공포일 수 있습니다. 현재 모유수유 상태를 담당 한의사에게 알리고 수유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처방받게 된다면 아이와 산모에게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 여성들도 그러하지만 연예인의 경우 연예활동 복귀를 해야 되는데 본인의 외모나 몸 상태가 큰 자산이기에 정말 많이 노력하고 좋다는 건 최대한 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 여자 연예인의 경우 출산하고 5년까지도 본인이 산후조리했던 산후조리원에서 꾸준히 마사지며 관리를 받는다는 얘기를 전해들은 적도 있어요. 운동, 식습관, 마사지, 그리고 안전하면서도 빠른 속도의 다이어트까지 총동원해서 출산 전에 몸과 얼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만큼 몸은 달라진답니다. 다르죠. 20대와 40대 산모 몸 상태 다릅니다. 실제로 저도 한의원에서 난임 치료하고 임신한 후에 출산하고 다시 산후조리하러 한약 지으러 오시면 진료를 다시 보게 되잖아요. 아기를 가지려고 할 때는 그저 임신만 성공하면 너무 좋겠다 싶었는데 막상 임신과 출산을 거치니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저에게 오시는 난임 여성분들 거의 40대 초중반 이상이시거든요. 뼈마디가 시큰하고 몸이 다 부서질 느낌이 있다고 말하는 산모들도 계시죠. 아무래도 노화가 될수록 회복력이 약하고 자궁과 난소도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호르몬의 변화에서 다양한 통증과 증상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산후에 당뇨나 고혈압, 갑상선 질환 등의 문제가 심해지는 분들도 계세요. 산후에 일시적인 질환이라면 다행이지만 장기화되지 않도록 출산 후 더더욱 몸을 챙기고 임신 준비를 하듯 산후조리도 신경 써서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특별한 이유가 아닌 이상 산후조리원 안 가는 여성분들은 거의 없죠. 산후조리원에서 잘 관리해주고 있지만 바빠서 산후조리원을 가지 않거나 오래 있지 못하는 분들일수록 오늘 말씀드린 예방 및 관리를 꼭 잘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스스로 잘 알고 실천할수록 더 몸을 튼튼하게 할 수 있고 지금의 관리가 앞으로 10년, 20년 이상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